안녕하세요. 네. 저는 일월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지금 십일월 달이 되었네요. 사실 말주변도 없고 글솜씨도 없어서 지금 이 자리가 많이 부담스러운데 간증을 준비하다 보니 제 신앙의 삶을 되짚어 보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유년 시절 나름 전도상도 받으며 열심히 생활해왔지만 그것도 잠깐이었고 세속에 물들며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삶은 굽은 길로 걸어갔던 것 같습니다. 세상 지식의 무지와 진리의 무지로 인생의 쓴맛 고통을 온몸으로 겪으며 살 수밖에 없었고 그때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 다시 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주일 성수 지키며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었고 지난날의 삶을 만회해보려 미혼과 아메이를 겸업하며 열심히 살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생활은 나아지지 않았고 물질적, 육체적으로 점점 피폐해져만 가는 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암웨이가 저에게는 하나님이었고 또 대책이었습니다. 사면이 다 막힌 비빌 언덕조차 없을 정말 그 상황을 벗어나고 싶었지만 저에게는 아무런 희망조차 없었습니다. 이런 치부가 드러날까 염려하여 모습을 포장하고 가리며 제 스스로를 속이고 위안 삼으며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공부한 중에 저는 더 어둠을 찾았고 그런 저를 통제할 수 없을 때 동생으로부터 처음 이동복 목사님의 말씀을 권유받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하나님이야? 라는 말씀이 무지한 저에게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성경이 어렵기만 하고 이해가 되지 않으니 깨달음도 없었습니다. 다른 성도분들은 이해가 돼서 일독, 통독을 하나라는 의문만 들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목사님의 말씀을 더 듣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가랑비에 옷 젖듯 서서히 끊을 수 없었던 미디어도 끊게 되었고 제 미래의 전부라 생각했던 그 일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죄에서 자유케 하리라 라는 말씀, 삶의 실제 경험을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그 이후 이맘때였습니다. 작년 추수감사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게 되었고 어, 누가복음 말씀이었습니다. 사실 그때 말씀은 잘 생각나진 않지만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며 주께서 지명하여 불러주셨고 너는 내 사랑이다. 그 끊임없는 사랑이 정말인 것 같아요. 의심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했었는데 그분은 정말로 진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같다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읍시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읍시다. 그래서 우리도 주님을 진짜 사랑합시다라는 목사님의 예수님을 향하신 고백이 진심으로 와 닿았고 저도 그 사랑을 알고 싶고 받고 고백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용기 내어 서울에 삶을 정리하고 좋은밭교회에 있는 청라로 거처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좋은밭교회 와서 올해 저에게 주신 말씀은 두리번거리지 마라. 내려야 할 곳에 내렸으니 네가 걸어가라 라는 말씀, 또 생각날 때마다 회개하라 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주님은 다 아시고 계셨습니다. 무가치한 것에 시간을 낭비하던 자이며 얼마나 가증스럽고 범죄와 사악으로 악인의 삶을 살아왔는지, 진리가 들어올수록 저의 죄는 더 선명하게 드러내시고 회개의 마음 또한 주셨습니다. 목사님의 말씀과 물삭생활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지혜로 말씀을 어떻게 사랑하고 경외해야 하는지, 말씀의 행함으로 삶의 실체가 되어야 하는지 가르침 주셔서 저의 무지한 교만함을 아직은 갈 길이 멀지만 처음보단 아주 조금씩 벗겨내 주시고 계시고, 목사님과 사모님을 통해 말씀께서 하신 질병의 고침 또한 받게 되며 말씀의 실체를 날마다 경험하며, 경험함에 감사를 드립니다. 신앙생활은 내 인생의 뱀의 소리와 전쟁하는 것이다. 가난 정, 정복 전쟁이란 평생 내 안의 악을 발견하여 깨닫는 것이다. 날마다 말씀 앞에 나를 죽이고 내 안의 악 발견하여 스스로 점검하며 싸워가겠습니다. 아무런 자격 없는 자 공의와 정의로 구속해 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 입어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으로 사는 자로 살기를 결단합니다. 연고 없는 청라로 이사와 가족보다 더 가족처럼 걱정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사랑방, 또 좋은밭 지체분들과 생명의 비단에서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어, 뭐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겉 언저리만 겉절이처럼 얘기를 했지만, 음, 우리들은 다 알죠. 네. 참, 음, 많이 어두운 가운데 어둠의 영화로 사셨겠구나 라는 생각 했는데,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그죠? 그 마음의 중심을 우리가 알고, 또 주님 앞에 이렇게 결단하고 그 말씀 듣고, 예, 청라로 이렇게 이사 온 그 용기와 결단에 박수를 보냅니다. 다시 감사합니다.